백화점 식당 주방의 마지막 작업입니다. 방수 작업 양생이 끝나면 방수층 형성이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담수 테스트를 합니다. 요구하는 깊이만큼 물을 채워줍니다. 이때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배수 펌프와 호스는 항상 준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48시간에서 길게는 72시간 담수 테스트를 하고 나서 퇴수를 합니다. 그리고 수도관, 배수관 작업에 들어가죠. 수도관은 대부분 동관 혹은 스텐관으로 작업하고 배수관은 PVC VG1 배관으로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때 배수관을 바닥에 고정해야 하는데 방수층을 잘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구배를 잡고 몰탈 반죽으로 굳혀서 고정해줍니다. 배관 작업이 모두 끝나면 수압 체크와 배수관 통수 테스트를 하고 방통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때 가능하면 레미탈 반죽에 방수액을 섞어서 작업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이후에 방수 작업을 한 번 더 하거나 바로 타일을 붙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백화점